아, 좀비 있네?
오, 오, 나 봤어.
어, 그러네?
대박.
때려, 머리, 머리, 머리 때려, 머리. 아, 아, 뭐야, 왜, 왜, 왜. 아, 길을 만들어주면 어떡해. 나 떨어뜨리려고 지금. <laughs> 일부러 그랬지, 지금. <laughs> 벌써 이런 거 배우면 안 되는데? 큰일 났네?
나, 나 아이템 얻었어.
평화적인 거부터 시작했는데 내 도구도 어디 갔어? <laughs> 저 이제 하나만 주세요.
아이, 뭘 드릴까요?
도구 좀 주세요. 어, 도구 좀 주세요.
오천 원입니다.
돌도구 하나만 주세요. 돌도구 하나만.
오천 원입니다.
뽀뽀해드릴게요. 뽀뽀.
아이, 됐습니다.
뽀뽀, 뽀뽀.
됐어요.
<laughs> 아, 아, 돌삽이다.
이거 먹고 가라! 응.
자, 그럼 이제 돌도구를 만들었나? 자, 이제 안 봐줘야지. 돌을 캐가지고.
돌 뭐 만들어야 돼? 돌 곡괭이?
돌곡괭이, 돌삽, 돌칼, 골괭이, <laughs> 골괭이, 돌골괭이.
곡괭이. <laughs> 아, 이거 자꾸 이렇게 돼.
<laughs> 도끼도 만들게요.
야하하하.
도끼도 만들게요. 도끼.
봤어?
도끼는 나무 캘 때 써요. 음.
도끼?
음.
도끼도 느낌 온다.
도끼는 나무를 캘 때 느낌이 와요?
느낌이 와. 어떻게 만들지 느낌이 와.
어, 보자. 아, 그쪽 반대쪽 반. 어, 되네? 어, 나 처음 알았어.
어머! 왼쪽이든 오른쪽이든.
어, 뭐야? 나 마인크래프트 되게 오래 했는데 도끼가 이렇게 만들어도 만들어지는 거 처음 알았어.
아, 이거 뭐야. 아, 선생, 선생님이 야매였구만.
<laughs> 아, 저는 학생입니다.
어? 어?
토끼 선생님, 저는 학생입니다.
이게 야매였구만. 봤어?
<laughs> 아, 이런, 아, 꿀리는데 이거?
<laughs> 봤냐고. 배울 게 없네, 난.
<laughs> 자, 그럼 돌곡괭이 만들었어요?
어.
아, 일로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철 캐야지, 철. 철은 아주 귀중한 자원이야. 귀중한 자원.
아, 내 소지품 보여드리고 싶다.
보자, 보자.
이 럭, 럭셔리한 내 소지품.
<laughs> 여기 빨리 철이나 캐요, 철. 철 캐세요.
삼 번.
어, 돌곡괭이로 철을 캡니다.
여기 있다. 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철 꽤 있네, 안에. 자, 그럼 이제 철을 그냥 쓸 수 없기 때문에 철 주괴로 만들어야 돼요.
응.
그래야 이제 철을 쓸 수 있거든요.
아, 대장장인가요?
어, 그렇지. 이제 우리는 화로가 필요해요. 화로 설치.
어, 왜 안 돼?
우클릭.
내 거야.
<laughs> 자, 오케이.
<laughs> 내 거야, 내 거.
자, 그럼 이제 화로에다가 여기서 이제 철을 구울 수도 있고 음식을 구울 수도 있어요.
아, 불이 없는데?
그렇지. 불이 없는데 이 불 할 수 있는 자원은 되게 많아요.
뭐?
위에가 이제 재료, 그러니까 우리가 구울 걸 넣는 거고, 아래쪽이 이제 구울 거.
구울 거?
구울 거를 위에 놓고 아래에다가 어, 어, 아래, <laughs> 발음 지적하지 마.
구울 거? 구울 거?
<laughs> 아래쪽에 이제 재료를 넣는데, 원래 석탄 같은 게 효율이 좋긴 한데 그냥 나무 쪼가리를 넣어도 되겠는데요.
<laughs> 어.
왜 돌을 넣으셨죠?
아. 어.
돌을 구우려고? 철을 구워야죠. 철을. 철, 철광석을 구워야 돼.
돌, 돌 구워서 쓸 게 없구나.
돌 구워서 뭐 삼겹살 구워 먹게?
아, 여기 있어.
데펴서?
썩은 고기.
아, 그건 못 구워요.
왜?
네, 그거는 먹, 먹, 어?
썩어서?
어, 썩어서 구워봤자 조합법이 없어. 예를 들면 안 쓰는 나무 같은 거, 활 같은 거 넣어도 돼요. 저기 지금 활. 활 안 되나? 활 넣어볼래요? 활은 안 되나? 활 되네.
되는데?
어, 활을 재료로 쓰.
나무니까.
음. 지금 저기 보면은 불이 꺼져가지고 있죠.
어, 안 들어가.
넣어줘, 넣어줘, 넣어줘. 우클릭, 우클릭, 우클릭. 화살은 안 돼.
화사 안 돼?
어, 불 꺼진다, 불 꺼진다. 어, 그래도 한 개 구워졌네. 음. 오케이, 오케이. 그런 식으로. 어, 벌, 어, 벌써 먹었네?
아, 철기 만들었다.
이런 식으로 구우면 돼요.
음, 뭐?
어, 석탄은 캐면 되고, 목탄은 나무를 구우면 돼요.
뭐?
어, 그래요. 네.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
<laughs> 아, 머리 아파.
아이, 너 어디서부터 이거 가르쳐줘야 되는 거지, 이거?
머리 아파.
아, 이거 redstone 할 수 있겠나, 이래가지고 나중에.
못해.
자, 일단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나무를
그걸 알려줘야지. 철개를 왜 하, 왜 해? 왜 만들어?
철도구를 만들어야지.
철도구를?
철도구가 더 좋아요.
아, 아, 아,
더 늦게 깨지고 더 데미지 세고 나중에 희귀한 광물들도 캘 수 있어요.
아, 어.
어, 그리고 철로 갑옷도 만들 수 있어요.
어, 내 거 불 들어온다.
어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나무를 여기 나무를 통째로 구워볼게요. 철 가져가요. 철 가져가고 나무를 통째로 구우면 목탄이 나와. 아, 이제 목탄을 연료로 쓰면은 아이템을 여덟 개를 한 번에 구울 수 있어요.
아, 아, 더 빨리?
빨리는 아닌데, 어, 목탄이 낫지.
아, 빨리 해줘야지.
목탄 먹어요. 어.
오, 바로 먹었지.
어.
<laughs>
자, 일단 목탄을 최대한 많이 구워요. 목탄으로 횃불도 만들 수 있어.
아, 횃불. 횃불 아까 전에 있어야겠더라.
어, 동굴, 동굴에 들어가면은, 어, 횃불이 필요해.
어두워서 안 보였어. 난 모르겠고.
어, 자.
난 자연이 좋아요.
난 자연인이다.
근데 왜 꽃이 노란 꽃밖에 없어?
아, 딴 데 많이 있어요. 나중에 꽃밭도 있어.
<gasps> 진짜?
음, 꽃밭 지형도 있어요. 여긴 다양한 종류의 지형이 있습니다.
저 말은 못 타?
아, 말, 말 길들여야 돼요.
아, 대박.
길들이고 안장도 있어야 되고.
너 나한테 올래? <laughs> 동료가 되자.
그렇게 꼬셔도 안 와요. <laughs> 너 내 동료가 되라! 어, 죽이는데 그래놓고.
아니, 한 대밖에 안 때려.
지금 뒤에서 말 때리고 있어, 지금.
<laughs> 아니, 기분 탓이야.
<laughs> 카메라에 안 잡힌다고 지금 말 때리고 있어.
<laughs> 기분 탓이야.
<laughs> 아, 기분 탓이에요?
응. 어, 이거는 나무 색이 달라.
어, 이건 다른 나무예요.
뭔 나무인데?
자작나무일걸, 이게? 어.
아, 왜 달라?
나무 그러면 가공하는, 세상에 나무가 한 종류밖에 없지 않잖아요.
그치.
<laughs> 어, 나무도 여러 종류 있어야지.
그치.
이 나무는, 이 나무는 가공하면 다른 색깔이 나와요.
음, 아, 이쁘라고.
어, 어, 이쁘라고. 이 양을 잡아야 돼, 우리 지금.
왜?
양을 잡으면 고기도 나오고, 어, 실, 그 양, 털도 나와요, 털.
미안해.
<laughs> 털 가지고 침대 만들어야 돼, 우리. 어, 침대를 만들어서,
아, 근데 어떻게 침대가 빨간색이야? 검은색이 있잖아, 지금 검은 양인데.
네. 그건 모장한테 물어보세요. <laughs>
아, 뭐야. 리얼리티라며.
아이, 뭐, 그렇게, 나중에 패치해주겠지, 뭐.
<laughs>
왜 침대는 빨간색밖에 없죠? 어.
그니까, 검은 양을 죽였으면 검은 침대가 나와야지.
그러니까. 문제네, 문제. 마인크래프트 문제 있네, 이거. 그러니까 목탄이 구워질 동안 우리는 땅에 내려가서 자원을 또 캐야지.
아, 기다리는 게 아니구나. 아, 아, 이거 뭐 노동자입니까?
아, 노동, 노동 게임이에요. 이거 이제 알았어요? 그럼 이게 무슨 뭐 부르주아 게임인 줄 알았나? <laughs> 어?
와, 쉬, 쉬, 쉬지도 못합니까?
어? 카페 들어가서 주문하면은 뭐 <laughs> 음료 갖다 주는 그런 게임인 줄 알았어요?
어? 와, 장난 아니구만.
제가 일단 횃불이 필요하니까 목탄 몇 개 꺼내서 갈게요.
음,
자, 횃불 두 개 드릴게요. 여기 먹으세요.
나도 이걸 왜 하는지 아직 모르겠어.
횃불 네 개 드렸어요. 음.
오!
횃불을 손에 들어보세요.
오!
우클릭하면 설치할 수 있어.
오! 오!
우클릭.
오!
어, 밝아졌어, 밝아졌어.
밝아졌다.
어, 밝아졌어.
아껴야지.
자, 아, 나 돌곡괭이가 없네, 나. 자, 쭉쭉 내려가면은 이제 좀 많이 내려갈수록 진귀한 자원들이 나옵니다. 아, 같이, 같이 내려가죠.
아,
아, 뭐야. 왜 때려, 왜 때려.
없어졌어.
뭐가?
내 도구가.
도구에는 내구도란 게 있습니다. 어, 이거 한번 먹어봐요.
아,
그럼 밑에 노란색 줄이 보이나?
뭘 먹어?
곡괭이 먹었어요, 자기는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위에 있다.
아, 좀비 있네?
오, 오, 나 봤어.
어, 그러네?
대박.
때려, 머리, 머리, 머리 때려, 머리. 머리!
아, 여기에 파란 색깔 바가 있구나.
머리! 어, 그 바가 이제 그 내구도입니다. 도구를 영원히 쓸 순 없잖아요. 아, 아, 뭐야, 왜, 왜, 왜. 아, 길을 만들어주면 어떡해. 나 떨어뜨리려고 지금. <laughs> 일부러 그랬지, 지금. 아! 아, 이분 일부러 이러시네. 하지만 내가 이런 좀비한테 죽지 않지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동굴에는 자원이 많습니다.
우와, 이게 뭐야? 이거 흙이구나.
흙.
아, 괜히 좋아했네. <laughs>
흙 보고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네.
아, 되게 다른 색이길래.
저기 칼, 칼 만들지 않았어요?
어, 난 맨손으로도 싸울 수 있어.
칼로 싸워보세요. 곡괭이로 싸운, 싸운, 싸우는데?
<laughs> 돌검 여기 있다.
저기 지금 철을 지나쳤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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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있다.
여기 철이 있는데. 철을 캐야죠. 거미는 제가, 어!
어!
처리를 했습니다.
순간 <laughs> 자기 의심했어.
음. 날 의심했다고? 어, 이분이 말이야. 어, 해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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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. 해골, 해골, 아야. 아, 아, 날 때린 것 같은데?
아니야?
저기, 자기 피는 좀 보면서 싸우시죠?
대박. 아, 대박.
오세요, 이쪽으로. 아이템 안 먹고 기다릴게요.
아니, 주워서 갖다 줄래요? <laughs>
<laughs>
어, 나 여기서 태어났어.
어, 어, 그래요?
대박.
왜?
몰라?
어떻게?
몰라?
신기하네.
축캔가?
어떻게 여기서 태어났지? 스폰이 여기가 아닌데?
나 축캔가 봐.
뭐 이상하네? 렐름은 이런 서비스가 있나? 어쨌든 아이템 드세요.
다 먹었다.
아, 다 먹었어?
응.
자, 횃불 이렇게 아까우니까 막힌 데는 이렇게 가져가면 돼요, 다시. 일로 오세요.
아, 부신 다음에 내가 해볼래, 내가 해볼래.
음, 안 쓸 거면. 저 위에 거미, 거미.
안녕, 친구.
거미, 거미.
너네도 커플로 왔니?
어, 컵, 커플 거미다.
일로 와.
스킨십 하고 있어. 어, 죽였어!
죽였어. 저거미는 혼자가 됐어.
아니, 내가 같이 보내줄게. 어, 방금도 초록색깔 떨궜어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경험치. 경험치입니다. 경험치.
이게 레벨이 있어?
레벨이 있죠.
나 그럼 레벨, 이거 혹시 레벨인가?
어, 레벨 육이시네. 어, 뭐 들어왔다.
내가 레벨 육이야?
주민 좀비, 주민 애기 좀비. 죽여, 죽여, 죽여.
아, 애기는 맘 아픈데.
감염됐어, 감염됐어. 죽여야, 죽여야 돼.
나 육이야.
레벨 가지고 나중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. 자, 우리 아까 목탄 캤던 거 요 스물여덟 개. 아까 네 개 가져가고. 드세요. 철곡갱이 만들어보세요.
아니, 왜?
어, 괭이를, 왜 괭이를 만들었어요?
왜?
곡괭이를 만들어야지.
아, 뭐 만들면 되지 또.
어, 괭이는 농사할 때 쓰는 거예요.
너무 태워야 응.
나무 짝대기 드릴까? 여기 있어요, 일곱 개.
감사합니다.
네.
와.
아! 만들었네. 나도 한 개 주세요, 철곡갱이. 하나만 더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옆에서 클릭 클릭하는 걸 보고 있는데 정말 제 마음이 답답.
응.
<laughs>
그래? 이 곡괭이를 바꾸고 싶을 텐데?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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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주세요. 이거랑 바꿔요.
잠깐만.
이거 좋은 거예요.
잠깐만, 뭐 줬어?
고, 고, 뭐, 뭐 줬는지도 몰라.
<laughs> 여기.
<laughs> 나이스. 와, 곡괭이다.
저 이제 일했으니까 좀 쉬고 올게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 이거 너무, 너무 많은 걸 했나?
어, 나 머리 아파. 뭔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
자, 그러면은, 어, 다음 시간에 좀 더 천천히 하기로 하고, 생각보다 많이 못했나? 집, 집 짓고 싶었는데.
벌써 집을 지어?
어.
나무가 하나도 없는데?
나무는 그냥 캐면 돼요. 나 이거 돌도끼가, 아, 도끼 가지고. 저기 뒤에 나무 많잖아.
이제, 이제 나무 캐서 집 짓는 거야?
아, 이제 나무 캐서 집 지으면 돼요. 어.
아, 어, 내가 배가 고파, 실제로.
근데 지금 배가 고파, 우리가 지금. 아, 자기는 안 고프네? 나, 아, 실제로, 아, <laughs> 나는 지금 여기 배고픔이 다 깎였는데 실제로는 배가 안 고프고, 자기는 배고픔은 꽉 차 있는데 실제로 배가 고프고.
<laughs> 아, 우산은 어떻게 만들어?
아, 우산 없어요, 마인크래프트.
대박.
<laughs> 우산은 이렇게 만들면 돼요.
감기 걸리는데. 아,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
아, 우산. 아! 아, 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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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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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, 이게.
이게 뭐야, 이게.
<laughs>
비 오는데 여자친구 비 맞게 하고.
아, 우리 자기 일로와, 일로와. 자기 일로와. 내려와봐, 내려와봐.
아, 아쉽다.
내려와봐, 내려와봐. 아, 뭘 아쉬, 뭘 아쉬워. 이래서 빨리 집이 필요한 거예요. 어, 돼지고기 나왔다, 자기야.
아, 나 고기 많아.
나, 나 하나 가져갈게. 배고파지면 먹어요.
나 풀인데?
응?
<laughs> 풀.
돼지고기 먹어야지.
왜 배고프면 줄질 않지?
어, 막 뛰어다니고 이러면 주는데, 자기가 일을 안 해서 그래요.
아, 뭐, 뭔 소리야. 자, 자기보다 내가 일 더 많이 했는데.
일을 안 해서 그래. 어, 저기! 닭이랑 양 있다. 저 잡, 잡자.
어, 얘가 자기 보고 있었어.
아, 해골?
대박.
어, 활, 활 쏴요, 이게. 나쁜 애야, 나쁜 애.
어머!
어머? 아싸. 오, 잡았어요?
오, 물! 물.
어, 뭐? 물에 빠졌어. 여자친구가 물에 빠졌다. 여자친구가 물에 빠졌어. 어, 좀비가 뒤에 온다.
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아, 이게 없어서 못 올라가는구나.
네, 제가 올라오게 해드릴게요. 올라오세요. 스페이스 꾹 눌리고 있으면 점프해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호, 오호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그렇게. 어. 돼지 잡아요. 돼지. 돼지 도망간다.
돼지를, 돼지를 곡괭이로 잡아야 돼, 도끼로 잡아야 돼?
칼, 칼, 칼.
아, 칼.
<laughs> 돼지를 칼로 잡아야지. 곡괭이로 잡아야 돼. 도끼로 잡아야 돼. 사실 뭘로 잡아도 상관없어요. 손으로 때려 죽여도 돼요.
어, 나 이제 먹을 수 있어.
토끼가 돼지를 손으로 때려잡다니. 오늘 여기까지 하죠. 이제 머리가, 우리 토끼님의 머리가 눕는 거?
아, 이 눕, 눕는 기능은 없어? 눕기 막 이런 거.
아, 없어요. 침대에 있으면 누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없어요.
와, 눕지도 못하게. 와, 완전 노동.
<laughs> 이렇게 해보세요.
<laughs>
인사. 인사, 어, 인사는 잘 하시네.
굽신굽신.
굽신굽신. 아이템 하나만 주세요.
자,
아이템 하나만 주세요. 어, 사과다! 사과 주세요.
어떻게 줘? 이, 아, 큐.
큐! 큐! 큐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진작 알려주지, 큐.
<laughs> 아, 아, 네.
다 줄게. 너에게 다 줄 수 있어.
아, 그래요? 네.
자,
우리 아이템을 상자에 보관할 수도 있어요.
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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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
근데 아직은 뭐 그럴 필요, 저, 저기, 저, 진정하시고요.
<laughs>
<laughs> 횃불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렇게 땅에 버리면 어떡해요.
아니, 자기한테 나눠준 거지.
아, 그렇구나.
버렸다 그러면 나 상처받아.
아, 우리 마음씨 착한, 우리 마음씨 착한 토끼님.
나 상처받는다고.
말을 또 손으로 때려잡고 있어.
<laughs>
말 잡으면 이렇게 가죽을 줘요.
아, 중요하네.
가죽. 음.
가죽.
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을 수도 있죠. 가죽 드릴까요?
나, 아니? 나 옷 입고 있어.
아, 옷 입고 계시네? 저도 입, 아, 나 안 입고 있구나. 네.
어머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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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옷이 필요해요. 옷 주세요, 옷.
어머!
<laughs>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티나?
<laughs> 자, 어쨌든, 어, 날씨가 이거 구리네. 흐리고, 이거.
<laughs> 구리네, 뭐야.
<laughs> 자, 아직까지 배울 게 태산같이 남아있습니다.
아, 너무 많아.
어. 아, 하고 싶은 게 있어요? 다음 시간에 뭐 해보고 싶다, 이런 거.
나 놀이동산 가고 싶어. <laughs>
<laughs> 저기 놀이동산을 만들, 만들 생각을 해야죠.
나 놀이동산, 동물원 이런 데 가고 싶어.
놀이동산을 만들 생각을 해요.
아니, 데이트하자고 해놓고서는 기대하고 왔는데 지금 이런 초원에 와서 노동, 노동시키고.
<laughs> 아, 내가 언제 그랬어? <laughs> 자, 어쨌든 근데 잘 살아남았네. 한 번씩 죽긴 했지만.
어.
어, 자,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올라오세요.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고,
그럼 잠깐만. 기왕 꽃 들고.
꽃 들고, 나도 꽃, 나도 꽃.
<laughs>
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집을 만들어 봅시다.
냉.
안녕.
안녕.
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꽃을 선물하죠. 꽃! 꽃!
큐.
아, 잘 배웠네, 잘 배웠네.
<laughs>
안녕.